아기 씨 왜? 딘치 딘시 아기 씨. 뽀뽀해. 그러지 말고. <laughs> 뽀뽀해 줘, 뽀뽀. 네. <laughs> 토미 아기 씨 뽀뽀해 줘. 아기 씨 토미 뽀뽀해 줘. 안돼 토미 안돼 뽀뽀해 토미 뽀뽀 애기씨 뽀뽀해 토미 싫어 아, 알아서 토미 뽀뽀 안해 토미 놓아봐 토미 토미 아, 지 아, 아, 고만 아, 지 못하게. 아,